변화되고 세상으로 찬양의 고백처럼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2024년 한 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의 상상력 중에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는 상상력 중에 하나는 시간에 관한 것입니다. 지난 일을 생각하면서 후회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후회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다시 그때로 되돌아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것이 사람의 가장 큰 소망 중에 하나이지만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에 했던 결정에 대해서 그 영향을 오늘에 받게 되고 또 오늘 한 결정은 그 영향을 내일 또 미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지혜가 매우 필요합니다. 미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될까? 어떤 사람이 될까? 나중에 어떻게 될지 우리가 잘 안다면, 내가 어떤 사람이 될지 어떤 상황에 있게 될지 안다면 내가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위험한 상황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오래전에 나온 영화 중에요, 이 시간에 관한 영화를 다룬 시간에 관한 내용을 다룬 영화가 있는데 백투더 퓨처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1980년대에 이 영화가 나왔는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시간에 대한 상상을 아주 유쾌하게 또 재미있게 잘 그려낸 영화였습니다. 이 영화가 이제 대히트를 하게 되어 가지고 두 번째 속편이 89년도에 하나 더 나옵니다. 그런데 그 89년도에 당시에 그 영화가 나올 때 이 영화 속에서 미래로 가게 되는데요. 그 미래가 몇 년도냐면은 2015년입니다. 우리가 벌써 지나왔죠. 벌써 9년 전입니다. 89년도에 상상한 2015년은 예를 들면 그 스케이트보드가 있는데 하늘을 날아다니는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사람들이 다닌다. 이런 이제 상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영화 가운데 이러한 대목이 있습니다. 영화 중에 악역을 맡은 사람이 미래에, 과거에 별로 좋은 결정을 하지 못해서 미래에 굉장히 좋지 않은 삶을 삽니다. 그런데 이 악역을 맡은 사람이 과거의 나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스포츠 연감을 책을 하나 구매를 해가지고 그 책을 훔친 거예요. 하나 해가지고 과거의 자신에게 돌아가서 그 스포츠 연감 책을 선물합니다. 그런데 이 연감에는 어떤 내용이 있느냐면 매년마다 스포츠 경기에서 어느 팀이 우승했는지에 대한 기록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포츠 연감을 보면서 1989년도 월드시리즈 어느 팀 우승, 1990년도 월드시리즈 어느 팀 우승, 이게 다 나와 있는데 이것을 보면서 스포츠 복권을 사가지고 그 연감에 나온 대로 이긴 팀에 돈을 걸면 무조건 배당금을 받으니까 이 책에 나와 있는 그 정보 하나로 억대 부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살고 있는 이 악역을 맡은 사람이 과거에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가서 이 책을 가지라고, 그리고 이 책을 보면서 계속해서 베팅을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책을 받아서 그 악역을 맡은 악당이 돈을 많이 벌게 됩니다. 베팅을 할 때마다 항상 우승팀에 이것을 맞추게 되니까 굉장히 많은 배당금을 가지게 되어서 돈을 많이 벌게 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부자가 된 이 사람이 이 생각이 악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일을 하게 되고 좋지 않은 영향을 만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사람들에게 안 좋은 영향력을 끼쳐서 결국은 많은 사람들의 삶이 엉망이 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주어서 세상이 엉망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바로잡으려고 다시 과거로 가서 그 문제를 해결한다, 이런 이제 재미있는 아주 발칙한 그런 상상을 한 영화였습니다. 언제나 시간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관심사이고 중요한 주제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물론 또 이 시간은 신학의 중요한 주제와 관심사이기도 합니다. 시간에 대해서 가장 많은 고민을 했던 신학자 중에 한 사람은요, 어거스틴이라고 합니다. 이 어거스틴은 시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젊은 날에 어거스틴이 매우 거친 성격과 또 명예와 성공을 얻으려는 삶을 살려고, 그리고 방종적인 기질로 인해서 오랫동안 방탕하게 살았습니다. 이교도로 살았습니다. 이 과정을 지켜보던 어머니 모니카는 이 어거스틴이 참된 기독교인으로 살기를 누구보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결국 어거스틴이 나중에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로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서 참된 신자가 되고 위대한 신학자가 됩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과거의 젊은 시절에 방탕한 삶을 살았던 그 시간이 아까워서였는지 몰라도 어거스틴은 어떤 신학자보다 시간에 대한 묵상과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시간에 대한 어거스틴의 기도의 한 대목을 읽어드립니다. 나의 위로자이신 주여, 내 영원한 아버지시여, 내 삶이 고통으로 지나갑니다. 그러나 나는 그 알 수 없는 질서, 시간들에 찢어지고 내 혼의 가장 깊은 장소에 있는 내 생각들은 혼돈 속에 무질서합니다. 당신에게 쏟아놓습니다. 당신의 사랑의 불로 정하게 하시고 녹여주소서. 어거스틴은 시간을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창조 전에는 시간이 없었다. 영원은 계속되는 시간이 아니라 시간이 없는 상태이다. 시간이 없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았다. 시간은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시간이 영원히 존재한다면 그것은 시간이 아니다. 시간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할 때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한 적이 있습니다. 시간 또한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 하나이다. 영원 속에서 삐져나온 하나의 부분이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5분 뒤에 일어날 일이라도 알 수 있다면 우리는 예상하지 못했던 사고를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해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사람에게는 어느 누구에게도 단 1초 후의 일도 예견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시간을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전도서의 말씀은 성경의 어느 책보다도 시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천하의 모든 일에 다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보십시오. 사람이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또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 치료할 때가 있고 허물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통곡할 때가 있고 기쁘고 춤출 때가 있다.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모을 때가 있다. 껴안을 때가 있고 그만둘 때가 있다. 모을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다. 찢어버릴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고 입을 열 때와 입을 다물 때가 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고 싸움이 일어날 때가 있으며 평화를 누릴 때가 있다. 그러니 사람이 애써서 수고하는 모든 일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라고 사람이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이런 때가 있는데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사람이 시간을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주무르고자 하는 그 모든 행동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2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하는 이 모든 내용들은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다 겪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 성경은 그것을 말씀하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리고 10절과 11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수고하라고 시키신 일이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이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시간표 속에서 땀을 흘리고 애쓰고 수고하면서 감당해야 되는 일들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에게 중요한 깨달음이 하나 옵니다. 바로 그 수고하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제때에 맞게, 알맞게 맞아 들어가도록 만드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사람이 땀 흘리지 않으면, 수고하지 않고 애쓰지 않으면 이 모든 일이 제때에 알맞게 맞아 들어가도록 만들었다는 사실을 절대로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우리 마음대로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이 주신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 사람들이 알 수 없는 하나님만의 일하시는 방법에 눈을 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이 자기 자신이 노력해야 할 일이 부족했음을 인정하지 않게 되고 또 시간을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될 수 있는데, 땀을 흘리는 사람은, 내가 열심히 노력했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았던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것을 오히려 경험할 수 있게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하여금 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겪게 하시고 또 경험하게 하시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또 사람이 얼마나 미약한 존재인지 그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11절 뒷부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역사의 수수께끼를 풀고 싶은 마음을 주셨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끝을 내실지 아는 사람은 한 명도 없게 하셨다는 것을 나는 알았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어떤 사람도 하나님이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끝내는지 모두 다 알 수는 없습니다. 모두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해가 아니라 믿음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 하나님을 가장 잘 믿은 사람 중에 한 명으로 우리는 다윗을 이야기합니다. 다윗 앞에 사울왕이 자기 마음대로 나라를 다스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왕이 되어서 하나님은 새로운 왕이 될 후보를 찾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20대의 약관의 나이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셔서 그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뜻은 하나님의 허락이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허락이 떨어졌는데 다윗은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렸다고 말씀하시고 다윗을 새로운 왕으로 세우겠다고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사울은 왕으로서 건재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다윗을 죽이고자 하여서 군사를 몰고 다윗을 추격하니까 어쩔 수 없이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자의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사람의 생각이라면 기름 부음을 받았으니까 벌써 왕이 되었어야 했지만 다윗은 왕이 되지 못했습니다.
언제 다윗이 왕이 되었을까요? 사울 왕이 전투에서 죽은 이후에 블레셋의 지배를 받던 그 이스라엘이 일시적으로 블레셋의 중앙에 문제가 생겨서 힘이 약해질 때가 있었는데 그 틈을 타서 다윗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때가요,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지 무려 15년이나 지난 시간이 지난 후였습니다. 그것도 모든 이스라엘 지파가 다 다윗을 왕으로 인정한 것이 아니고 다윗이 속한 유다 지파만 겨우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면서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비록 사울 왕이 죽었지만 이스라엘 대다수의 지파들은 여전히 사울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쪽의 지파들은요, 사울의 아들 중에 한 사람을 또 왕으로 세웁니다. 그래서 북쪽에 사울 왕국을 건설합니다. 실제로 남쪽의 다윗 왕국과 북쪽의 사울 왕국으로 나누어집니다. 물론 이 사울 왕국이 오래가지 못하고 네 부분으로 갈라지고 결국은 무너지게 됩니다. 그 후에 모든 이스라엘 지파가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데 그때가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지 약 22년이 지난 후였습니다. 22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온전한 나라의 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처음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에 얼마나 기분이 좋고 또 기쁘고 기대가 되고 설레고 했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왕이 되기는커녕 사울 왕의 미움을 받아서 오랜 세월 도망자로 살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기도 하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미치광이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억울함과 모욕의 시간을 살아냅니다. 왕으로 되었지만 유다 지파만 인정하는 반쪽짜리 왕으로서의 수모도 참아냅니다. 그리고 결국 22년 만에 다윗이 비로소 왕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 22년이라고 하는 이 시간 동안 다윗이 왜 그렇게 고생을 해야 되는지 설명하지 않으세요. 다윗에게 이해시키려고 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무엇을 원하시냐면 그 22년 동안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끔 만들어 가세요. 하나님을 더 믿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세요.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다윗이 겪은 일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다윗이 철저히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왕으로 세워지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처음에 사울이 왕이 될 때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또 하나님께서 겸손한 사람으로 인정하셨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울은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왕으로 변해갔습니다. 변질되어 갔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보셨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구나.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의도를 다윗에게 일일이 다 설명해 주지 않으세요. 얼마나 다윗이 궁금했을까요? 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고생시킬까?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렇게 어려운 일을 겪게 하실까? 얼마나 다윗이 그 마음 속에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고 싶었을까요? 그런데 이 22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다윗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매우 훌륭한 왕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랜 시간 하나님께서 다윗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는 왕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랜 시간 훈련하신 것입니다. 그 긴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다윗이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반석이시요, 피할 바위시요, 환난 중에 피할 산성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오랜 시간 힘든 일을 겪고 어려운 일을 겪고 아픈 일을 겪고 고단한 일을 겪으면서 지나오고 나니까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유익한 일이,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일이구나. 그리고 다윗은 일평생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왕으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원하셨던 믿음의 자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과정은 어떠했습니까? 이집트에 약 400년 정도 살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를 기다렸습니다. 왜 그렇게 긴 세월 기다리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맨 처음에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아브라함에게 결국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직 지금은 이 땅을 줄 때가 아닌데, 왜냐하면 아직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창세기 15장 16절에서 말씀했습니다.
그들의 죄악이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말은 그들의 죄악이 찰 때까지, 심판하도록 찰 때까지 기다리신다는 말도 되지만 오히려 그들이 죄악을 깨닫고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는 의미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신 후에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여건과 상황이 무르익기를 기다리신다는 뜻입니다. 이 거대한 시간 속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과연 찰나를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이 얼마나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11절 말씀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이 영원은 곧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이어서 보면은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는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 처음과 나중을 사람으로는 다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을 만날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데 납득이 되지 않고 설명이 되지 않는 일들을 만날 때 우리가 이 말씀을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세상에 어떤 사람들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처음과 나중 그 모든 과정을 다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구나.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이해와 납득이 아니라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믿느냐면 다윗이 하나님을 믿었던 마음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일을 내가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나를 붙잡고 나를 이끌고 가시는, 인도해 가시는 분, 이것을 믿는 것이죠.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모세가 고백했던 시편의 한 대목에서 중요한 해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시편 90편 10절에서 12절에 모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는 때로 하나님이 왜 화를 내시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이 진노하시는지 잘 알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을 겪으면서 고백하였던 것은 이것입니다. 인생을 살아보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여 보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날을, 우리가 살아가는 날들을 잘 헤아리는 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의 지혜, 내 삶을 헤아릴 수 있는 지혜, 그것을 가지는 것이 너무나도 필요한 것이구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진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내 삶을 바라본다면 내가 적어도 하나님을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삶을 따라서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요, 요한계시록 1장에서도 그렇고요, 22장에서도 그렇고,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읽은 전도서 3장 11절에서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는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고 말씀했잖아요. 나는 알파, 시, 오메가, 종, 시, 종을 모두 손에 쥐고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 안에 있는 시작과 마무리 가운데 안에 있는 모든 시간 속에서 일어난 일들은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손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이 모든 시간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어려울 때, 힘든 일을 만날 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나의 불확실한 미래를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연약한 내 삶을 붙잡아 주십시오. 2024년 살아가는데 하나님, 내가 이 한 해를 살아가면서 내가 예기치 못한 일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나와 함께하여 주시면 내가 험한 산도 넘을 수 있고 깊은 강도 건너게 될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내가 신뢰합니다. 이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이 고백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처음과 마지막 사이를 살아가는 우리가 취할 믿음의 자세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따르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선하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처음과 마지막 사이의 시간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우리의 날을 알맞게 헤아리고 처신하도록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믿음이 증명이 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삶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이야기하는 말 중에 헬라어에 두 가지의 말이 있습니다. 크로노스라는 말이 있고 카이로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크로노스는 1년에 흘러가는 이 시간을 의미합니다. 쭉 흘러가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카이로스는 그 흘러가는 시간 가운데에서 매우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는 특별한 때를 의미합니다. 매우 중요한 일이 일어나는 사건, 그 사건이 일어나는 때, 이것을 카이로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무 의미 없이 흘러가는 크로노스로 우리의 삶을 채우지 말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카이로스의 순간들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울 때에도 하나님의 카이로스를 기대하고, 좋은 일이 있을 때도 하나님의 카이로스를 기대하고, 힘든 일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의 카이로스를 기대하면서 이때도 하나님이 일하셨고 저때도 하나님이 일하셨고 그때 그 순간도 하나님이 나를 붙잡으셨기 때문에 내가 그 힘든 순간을 이겨낼 수 있었고 내가 그 순간을 극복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그래서 내가 배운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가장 복된 삶이었다. 이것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볼 때 하나님이 인도하셨구나, 하나님이 붙잡아 주셨구나. 올 한 해의 삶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그 순간에 섰을 때, 그때 우리를 돌아볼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구나. 이 카이로스적인 시간의 고백을 우리가 드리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끝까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붙잡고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